말한다, 말하지 않는다. 말한다, 말하지 않는다. 피오나 공주는 밤이면 다른 모습으로 변하죠. 슈렉에게 솔직히 말할까 하지 말까 그 마음을 해바라기 꽃잎으로 점을 치면서 고민합니다. 공주는 사실을 말하려 하지만 오해가 생기면서 둘 사이가 참 안타깝게도 어긋나네요. 그래도 피오나는 진정한 사랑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립니다. TV를 보다가 이 장면을 놀이로 만들어 보았어요. 천을 동그랗게 잘라 솜을 넣고 오므려 시방을 만들고 꽃잎은 똑딱 단추로 달았어요. 아카시아 잎따기 놀이처럼 가위바위보로 해바라기 잎따기 놀이도 할 수 있어요. 사부작 놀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